법정 안팎에서 재판부를 모독해온 김용현 전 장관의 변호인이 이번엔 내란을 막아낸 시민을 폭도라고 표현했습니다. 계엄군을 막은 행위가 폭동이었다고 주장한 겁니다. 법정에서 지켜보던 내란의 이인자 김 전 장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국회로 모여든 시민들은 맨몸으로 계엄군을 막고 국회를 지켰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를 시민들이 막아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회가 신속하게 비상계엄 해제 요구를 결의할 수 있었던 것은 시민들의 저항과 군경의 소극적인 임무 수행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변호인들은 재판에서 도리어 적반하장식 주장을 했습니다. 당시를 국회 내외부가 폭도들에게 장악당한 상태라고 규정한 뒤 이놈들의 공격에 대한 반격 행위도 없었다면서 현장에 있던 시민들에 대해 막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의 고유 통치 권한이고 군은 명령에 따라 임무를 수행한 거라고 주장하기 위해 시민들을 폭도로 몰아간 겁니다. 김 전 장관은 법정에서 직접 발언은 하지 않았지만 변호인의 이 같은 발언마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상계엄 일 년 내란 이인자로 계엄군을 진두지휘한 전직 국방부 장관은 여전히 법정에서 죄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